이게 테키야 소리예요. 이 소리를 들으면은 아, 모여야 되는구나 하고 이제 하던 일을 멈추고 이제 왕을 결국 이게 왕의 행차, 나팔절의 본질은 왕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기 때문에 왕이 오시는 그 소리를 듣고 이 소리를 듣는 거예요. 자, 너네 이제 모여야 돼 이런 거예요. 그럼 이제 하던 일을 멈추고 들고 있던 그물을 내려놓고 왕이 오시는 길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. 예. 근데 섰어요? 섰으면 이제 그 다음 신호를 주는 게, 그 다음 신호가 뭐냐면요, 쉐바림이라는 거예요. 쉐바림. 따로 쉐바림. 쉐바림은 두 가지의 음으로 이게 짧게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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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세 번 부는 건데요. 요거는 마치 우리가 울며 기도할 때 여인들이 애곡할 때 흐흐흐흐 하는 소리 있잖아요. 네. 그런 느낌의 소리를 주는 거예요, 쉐바림은. 그래서 이 쉐바림은 뭐냐, 뭐였냐? 그럼 이제 왕을 맞이하기 전에 회개해라 이런 뜻이에요. 회개해라. 네. 회개의 영을 불어넣는 소리예요. 쉐바림. 예. 그래서 이 소리가 들리면 회개하라 이런 뜻이에요. 따단 따단 이런 소리가 들리면 뭐 해라? 회개해라. 회개. 하나님 앞에 주 왕을 맞이하기 위해서 단장하고 회개하는 의미가 다르죠? 그죠? 네. 그리고 테루아, 오늘 요게 좀 중요한데, 테루아는 별명이 큰 나팔 소리라는 뜻이에요. 큰 나팔 소리. 큰 나팔 소리. 예. 큰 나팔 소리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성경에 나오는 큰 나팔 소리 하면 다 테루아로 돼 있어요. 테루아. 예. 물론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테키야 하가돌, 그 가장 큰 소리, 뭐 높은 소리, 뭐 이런 그 가돌의 소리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사실 유대력 전승에서 만들어진 거고, 성경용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소리는 테루아예요. 테루아는 뭐냐면 임박한 주님의 재림을 알려주는 거예요.
그래서 스타카토로 9번 끊어서 부는 건데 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끊어서 불어요. 이거는 마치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우리를 깨우기 위해서 자명종소리가 따르르르르르 하는 그런 소리. 그래서 이 소리를 들으면 아, 정신 바짝 차리겠다. 잠들면 안 된다. 깨어 있어야 된다. 왕이 곧 오신다. 임박한 주님의 소리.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마지막 나팔 소리. 성경에 보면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오죠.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난 다음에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. 그 나팔 소리, 마지막 나팔 소리는 테키야 하가돌이라는 소리야. 테키야 하가돌. 그 뭐냐면 위대한 가장 큰 테키야 부르심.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호흡과 생명이 끊어지기 전까지 왕이 이제 오셨어. 임박한 주님의 때였잖아요. 이거는 테키야 하가돌은 왕이 오셨어요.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딱 보이면 뭐 할 거예요? 와! 할 거 아니에요? 그래, 와! 이럴 거예요? 와, 와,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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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이렇게 할 거예요? 아니에요. 와! 하고 막 호흡이 끊어지기 전까지 계속 소리 지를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테키야 하가돌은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호흡이 끊어지기 전까지 부는 소리를 테키야 하가돌이라고 그래요. 불어보겠어요.